아살라무 알레이쿰. 안녕하세요. 사미나입니다. 오늘은 이슬람에서의 가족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은 다음과 같이 가족을 배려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의 결혼의 시작과 가족의 형성을 중요시하고 있으며 결혼은 선행이자 사도들의 전통입니다. 어, 선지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단식을 하지만 단식을 하지 않기도 하며 또 예배를 하, 드리지만 잠을 자기도 하며 결혼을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러니 나의 순나, 그즉 전통을 싫어하는 자는 나의 일부가 아니다 라고 알부카리와 무슬림이 전하는 하디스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꾸란에서 언급되기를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부여하신 편안함과 사랑, 자애와 친절은 그분의 가장 위대한 은총과 징표 중의 하나입니다. 지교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분의 징표들 중의 일부는 그분께서 그대들 자신으로부터 배우자를 창조하시니 그대들이 그녀에게서 편안함을 찾는 것이며 또한 그분께서 그대들 사이에 사랑과 자애를 불어넣으신 것이라 라고 꾸란 제삼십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슬람은 결혼을 쉽게 할 것을 명령하고 있으며 자신의 순결을 지키기 위해 결혼을 원하는 자를 도와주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하나님께서는 세 부류의 사람에 대해 반드시 도움을 주라고 하셨노라. 그 중에 하나는 순결을 지키기 위해서 결혼을 원하는 자입니다. 이거는 아티르미드가 수집한 하디스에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며, 어, 이슬람은 충동과 격정에 차 있는 젊은이들에게 결혼을 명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를 통해서 그들은 내면의 휴식과 안정을 찾을 수 있으며 결혼은 그들의 욕망을 해결할 수 있는 합법적인 해결책이 됩니다. 이슬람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가족 구성원 모두를 존중합니다. 이슬람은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자식의 교육이라는 중요한 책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압둘라 번 우마르께서 하나님의 사도께서 하신 말씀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대들 모두 양치기이며 자신의 양떼에 책임이 있노라. 지도자는 양치기이며 자신의 양떼에 책임이 있노라. 가족과 관련하여 남자는 양치기이며 자신의 양떼에 책임이 있노라. 남편의 집과 관련하여 여자는 양치기이며 자신의 양떼에 책임이 있노라.
주인의 재산과 관련하여 하인은 양치기며 자신의 양떼에 책임이 있노라 라고 알부카리와 무슬림이 수집한 하디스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슬람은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해 감사와 존중을, 존중을 할 것을 아주 중요시하며 돌아가시기 전에 부모님을 돌보고 그분들 말씀을 잘 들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슬람은 부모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심어주고 있는데요. 우리의 나이가 얼마나 많든 상관없이 우리의 부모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며 그분들에게 잘 해드려야 합니다. 이러한 효도는 하나님에 대한 경배 행위입니다. 이슬람은 부모님 앞에서 도를 넘어선 말과 행동이나 행위를 금지하고 있으며 짜증 섞인 목소리조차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찬미 받으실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대의 주님께서 명하시길 그대들은 오직 그분만을 경배를 하며 부모님께 최선을 다하라. 그대가 살아있는 동안 부모님 중 한 분이 혹은 둘 모두 나이가 들었을 때 그 둘에게 짜증 섞인 목소리를 내지 말 것이며 그 둘을 질책하지도 말라. 그리고 그 둘에게 명예로운 말을 하라고 꾸란 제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슬람은 아들과 딸의 권리를 보호하고 그들 사이에 공정을 기할 것을 또 명령하고 있습니다. 친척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은 무슬림에게 의무사항입니다. 즉 친가와 외가 친척들과 연락을 하면서 그들을 훌륭히 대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친형제와 친자매, 그리고 삼촌과 고모, 외삼촌과 이모와 조카와 친하게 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 유지는 가장 중요한 경배 행위조의 하나이며 친척 관계를 끊거나 가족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크다란 죄 중의 하나입니다. 선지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친척 관계를 끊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노라 라고 알부카리와 무슬림이 전하는 하디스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슬람은 여성에게 명예를 부여하고 있으며 남성에 대한 노예적 위치로부터 여성을 해방시키고 있으며 또한 여성이 값싼 도구로 전락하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명예를 지켜주는 이슬람의 판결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슬람은 유산 상속 시 여성이 공정히 유산을 분배받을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여성이 남성과 동일한 양을 분배받기도 하며 다른 경우에는 그 분배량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어, 이는 유산 분배 시 고인과의 가까운 정도, 부담져야 할 경제적 지출량이 고려가 되기 때문인데요. 많은 다양한 사항에 있어서 남성과 여성은 동일한 판결이 적용이 되며 거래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성은 남성과 다름없노라 라고 아부 다우드가 수집한 하디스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슬람은 여성에게 배우자를 선택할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슬람은 여성에게 자식 교육에 있어서 많은 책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의 집과 관련하여 여자는 양치기이며 자신의 양떼에 책임이 있노라 라고 알부카리와 무슬림이 수집한 하디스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성의 성명은 바꾸지 않으며 아버지의 성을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따라서 결혼 후에 이름이 변경되지 않으며 아버지와 가족의 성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남성은 여성에 대한 배려와 경제적 지출이 의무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내와 어머니와 딸의 경우 남성은 그들에 대한 경제적 부양을 책임져야만 합니다. 이슬람은 돌봐줄 자가 없는 연약한 여성에 대한 도움을 강조하고 있기도 합니다. 비록 친척 관계가 아닐지라도 그녀를 도와주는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훌륭한 선행 중의 하나입니다. 선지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을 잃은 여성과 불우한 자를 위해 노력하는 자는 마치 하나님의 길에서 분투하는 자와 같으며 쉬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자 같으며 단식을 깨지 않고 계속 단식하는 자와 같노라 라고 알부카리와 무슬림이 수집한 하디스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이 특별한 배려를 강조하고 있는 여성분들이 계시는데요. 첫 번째는 어머니입니다. 아부 후라이라가 전성한 하디스에 보면 한 남자가 하나님의 사도에게로 와서 말했습니다. 오 하나님의 사도시여, 제가 함께 있을 때 가장 잘해드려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제 그가 대답하시기를, 예언자께서 대답하시기를 그대 어머니이라. 그럼 그 후에는 누구입니까? 그 후에도 그대 어머니라. 그럼 그 후에는 누구입니까? 그 후에도 그대 어머니라. 그럼 그 후에는 누구입니까? 그 후에는 그대의 아버지라 라고 어머니에 대해서 강조를 세 번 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알부카리와 무슬림이 수집한 하디스에서 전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쿠바분 아미르의 이제 전송에 따르면 나는 하나님의 사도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 세 명의 이제 딸을 둔 그녀에 대해 이제 인내를 하고 그리고 가진 것으로서 그녀들을 먹이고 마시게 하고 입힌 자가 있다면은 심판의 날 그녀들은 그를 위해서 불지옥에 대한 방어막이 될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븐 마자가 수집한 하디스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내입니다. 아이샤의 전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는 아내를 가장 훌륭히 대하는 자라. 그리고 나는 아내에 관해 그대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라 라고 아티르미드가 수집한 하디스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슬람에서 아내와 남편의 관계는 상호 보완의 관계로서 서로가 서로의 부족한 점을 메꿔줍니다. 양성 대결의 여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양성 대결은 이슬람 이전 무지의 시절 남성이 여성 위에 군림함으로써 혹은 하나님의 법률이 잊혀진 일부 사회에서 여성이 자신의 이제 본성을 거스른 채 반항함으로써 종료되곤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가장 훌륭한 판결자이신 하나님의 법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들인데요. 축복 가득하시고 지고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대들 중에 일부에게만 더해 베푸신 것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남성에게는 그들이 얻는 몫이 있으며 여성에게는 그들이 얻을 몫이 있노라. 그리고 하나님께 그분의 은혜를 구하라고 꾸란 제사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즉 모두에게는 자신만의 특정한 역할과 명예가 있으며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슬람법 사리아는 남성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여성만을 위한 것도 아니며 인류와 무슬림 공동체 모두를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슬람에는 남성과 여성의 갈등과 대결은 존재하지 않으며 현세 이득을 위한 경쟁은 그 의미가 없습니다. 이슬람은 여성에 대한 공격이나 남성에 대한 공격을 바라지 않으며 서로 빼앗거나 비난하거나 단점을 캐내는 행위도 바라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은 무익하며 감각의 성에 주어진 고유의 역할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아살라무 알레이쿰. 지금까지 가족의 구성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